네, 환경과 운동. 네, 이번 시간에 set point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겠습니다. 네. 저는 테니스 되게 좋아하거든요. 테니스에서 set point라는 건 뭐냐면 한 세트의 승자를 결정하는 포인트예요. 그걸 set point라고 하는데 우리 몸에서 set point는 그것과는 좀 달라요. <laughs> 여러분, 체온이라는 게 있잖아요. 체온. 그쵸? 체온이라는 게 있어요. 물론 체온은 우리가 공부한 대로 심부 온도가 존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외층 온도가 존재하죠. 그쵸? 요런 게 체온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체온이 변한다고 제가 했어요. 변하지만 사실은 그 변화가 미미하죠. 그러니까 체온이 늘 조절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 체온을 조절하는 중심, 어떤 중추기관이 있다는 뜻이네. 그쵸? 그리고 중추기관이 있다는 얘기는 그 중추기관이 심부온과 외층온의 변화를 감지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 면으로 보면 어떤 수용기가 있다는 뜻이고, 요걸 이제 생리학적으로 얘기한다면 수용기가 있다는 뜻이고, 어떤 수용기? 온도의 변화를 감지하는 수용기. 아, 그러니까 이건 온도 수용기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구만. 그쵸? 실제로 온도 수용기라고 해요. thermoreceptor라고 하고, 이 온도 수용기에서 감지한 정보를 어떤 중추기관에, 여기서 말하는 중추기관이라는 건 체온을 조절하는 중추기관이라는 얘기예요. 체온을 조절하는 대빵. 얘네들이 그 정보를 누구에게 주느냐가 아주 중요하지. 그쵸? 그 기관이 어디였어요? 신경계, 자율신경계의 대빵. 예, 그게 바로 시상하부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심부 온도와 외층 온도의 미미한 변화는 온도 수용기에서 감지하고, 그 감지된 정보를 시상하부에게 주면 시상하부가 그 정보에 따라서 결정을 하는 거지. 뭘 결정해요? 열을 손실시킬 것이냐, 열을 생성할 것이냐를 결정하는 거지. 이걸 통틀어서 뭐라고 그래요? 체온 조절 기능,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을 손실시킨다는 얘기는 온도 수용기로부터 전달된 정보가, 야, 지금 온도가 너무 높다, 즉 체온이 너무 높아졌다, 무엇보다 기준점보다, 그 기준점을 뭐라고 하는데요? 그 기준점을 set point, 이걸 설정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설정점. 그러니까 시상하부에서 어떠한 기준값을 설정해 놨어요. 그래서 기준값보다 지금 체온이 높아요. 그 체온의 정보를 온도 수용기로부터 제가 전달받았어요. 그러니까 시상하부가 온도 수용기로부터 전달받은 정보에 의하면 지금 심부온과 외층 온도가 너무 높다는 얘기예요. 체온이 높다는 얘기예요. 무엇보다 설정점보다. 그럼 어떻게 돼요? 열을 손실시켜야 되겠지. 그럼 뭐가 일어난다고? 발한이 일어나겠지. 땀이 일어나겠지. 땀이 나겠죠. 그러면 땀이 증발하면서 기화냉각되면서 열을 손실시키고, 그러면 설정점보다 올라갔던 체온은 떨어지게 되겠죠. 그렇죠? 그렇지 않겠어요? 네.
반대로 너무 추운 거예요. 즉 설정점보다 체온이 좀 떨어져 있어요. 심부온과 외층 온도가. 그 정보를 온도 수용기로부터 전달받았어요. 그럼 시상하부가 아, 그러면 지금 온도가 너무 낮으니까, 즉 체온이 너무 낮으니까 열을 생성하자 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열을 획득하는 거지. 열을 획득하게 되고 체온은 다시 올라가게 되죠. 그럼 다시 설정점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 set point라는 거 시상하부에서 체온을 조절하는 기준이구나 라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 몇 가지 정리한다면, 일단은 이 설정점이라는 게 존재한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열을 손실하든 열을 획득하든, 즉 발한을 일으키든 열을 생성하든 그 체온 조절 기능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기준점, 그걸 이제 설정점이라고 얘기하고, 그 설정점 어디에 정해져 있다? 시상하부에 저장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시상하부는 어디로부터 정보를 전달받아요? 체온에 관련된 정보를 온도 수용기로부터 전달받더라라는 얘기예요. 네. 요게 바로 set point다. 이 설정점이라는 건 변할 수 있겠죠. 그쵸? 항상 더위에 노출된 사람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항상 더위에만 노출된다면 아무래도 이전에 더웠던 날씨도 덜 덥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면 땀이 덜 난다는 얘기예요. 설정점이 변했다는 얘기예요. 그쵸? 요걸 뭐라고 한다? 서열순응, 혹은 서열순화, 요렇게 얘기하고, 요거를 적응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더위에 적응되었다, 서열순응 이렇게 얘기하고, 이게 단기적인 순응도 존재하고 장기적인 순응도 존재하고, 자연 환경에 그대로 노출된 자연 순응도 존재하고, 인공 기후실, 예를 들어 실내 온도를 덥게 만드는 거예요. 인공적으로 그렇게 적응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인공적으로 순응시킬 수도 있고 자연적으로 순응시킬 수도 있고, 선수들은 이걸 할까 안 할까? 운동선수들은 당연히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더위에 계속 노출돼서 시합을 해야 되는 사람들, 조금 더위에 강해지면 좋잖아요. 그러면 더위에 적응되면 좋다는 얘기네. 그런 환경에서 훈련을 하게 되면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예. 자, 환경과 운동, 이번 시간엔 set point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예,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